살아계셔서 전능하심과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과거 강대국들의 속박에 매였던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와 기독교 입국의 새로운 나라로 세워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무엇보다 우상과 정령 숭배로 가득했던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와 예수님의 한몸된 교회의 역사를 시작하게 하신 이 새일이 대한민국의 백성과 가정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생명 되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 소망, 사랑이 치유와 회복, 부흥 역사를 이루어 가정을 통해 이 나라가 변화 발전하도록 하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오나 주님, 지금 21세기 세상은 교회와 가정을 해체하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도록 공산주의와 젠더이념을 교육시켜 미혹하며 도덕적 타락을 부추기는 불법들이 버젓이 사람 사이에 횡행하고 있습니다. 세계 모든 나라에서 에이즈 환자가 감소하고 있지만 대한민국은 증가하고 있으며 마약이 우리 자녀들을 빠르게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을 버려서 땅이 신음하며 자녀들이 마약과 음란에 중독되고 이슬람과 동성애와 공산주의에 잡아먹힐 위기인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체 사상을 따르는 자들이 고위공직에 포진해 있으며 체제 전환을 시도하는 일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머리 되신 예수님의 몸으로 하나 되어 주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가정과 교회를 영육간에 부유케 하시고 부흥케 하신 일에 취해 안주하였던 것을 용서해 주시고 믿지 않는 가족과 친지들에게 복음 전하여 그들을 사망에서 건져내는 일을 게을리하였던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피로 깨끗이 씻어 정결케 하옵소서. 교회된 우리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부으사 하나님을 닮게 하여 주시고 교회된 개인과 가정이 온전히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하나 되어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를 살게 하옵소서. 한국교회는 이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살릴 생명수를 교회에 주셨지만 교회는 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주 하나님, 다시 한번 은혜를 베푸사 뜻을 정하는 한국교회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회개가 대한민국의 유일한 살길임을 모든 한국교회가 깨닫게 하옵소서. 회개의 불이 모든 악을 태우고 모든 상한 심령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대부흥의 역사가 대한민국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마귀에게 종된 모든 심령이 생명 되신 주님께로 돌아와 참 자유를 누릴지어다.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